외관만 봐도 정말 깜찍한 네, 카라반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카라반은 면허증이 필요가 없습니다, 대표님.
예, 일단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초보자들도 편하게 운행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폴란드 감성의 카라반 티큐브 K 모델입니다.
네, 네. 정말 그 외관으로 봤을 때 깜찍한 부분도 있지만 그 요즘에 좀 보기 드문 감성 카라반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실제 이십 년식이고 뭐 티큐브 K라는 모델 중에서도 신형 모델이에요. 그래서 외관 색상도 티큐브 고유만의 이렇게 어떤 베이지죠.
네, 베이지 색상.
베이지 색상. 그러면서 실내 같은 경우는 신형 가구 색깔, 예, 기존의 뭐 체리색보다 더 밝고 화사한 가구로 변경이 된 모델입니다.
네, 네. 그러면 자세한 스펙을 좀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이십 년 오월식의 티큐브 K 카라반입니다. 그리고 판매 가격은 이번에 가격을 다운을 했어요. 천백만 원에. 그리고 배터리는 딥사이클 배터리 이백 암페어, 태양광은 씨아이지에스 팔십 와트, 그리고 맥스팬 들어가 있고요. 외부 엘이디 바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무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 소형 카라반이지만 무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특히 여성분들이 힘겹게 밀지 않고도 편하게 리모컨 하나로 움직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바, 그리고 underbed 에어컨, 벽걸이 브라켓을 이용한 실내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도 뭐 메인 침실 그리고 거실에서도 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네. 일단 뭐 외관 모습은 여러분 보신 것처럼 깜찍하고 귀여운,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 면허증이 필요가 없는 네, 카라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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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량 천장으로 보시면 태양광 필름형의 씨아이지에스 태양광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으로 또 맥스팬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면에 이렇게 창문이 상당히 큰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픈이 가능한 전면창, 메인 침실의 전면창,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문은 열리지 않지만 또 침실에 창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은 가스통 보관함, 그리고 각종 작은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가스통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게 되면 아래로는 티큐브 K는 이렇게 아래 서비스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큐브 K는 침실이 전체가 다 하단에 서비스 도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짐들을 놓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는 엘이디 바 같이 설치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출입문, 출입문 안쪽으로는 이렇게 출입문 모기장이 또 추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로는 좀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보통 남성들이 이거를 차를 밀고 카라반을 밀었다 닫았다는 편하지만 여성분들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무버, 이렇게 전자동 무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 어디서든 여성분들도 편하게 리모컨 하나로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후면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은 주방, 주방 창문입니다. 상당히 넓은 주방 창문 오픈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냉장고 벤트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뭐 상태 양호하고 크게 뭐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측면에 보시면 이쪽은 거실 창문입니다. 거실 창문 오픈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외부 한전 인입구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는데 실내 같은 경우는 아주 깨끗하고 거의 준신차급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실게요. 실내로 들어오시게 되면 먼저 이렇게 커튼이 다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으로 기역자식으로 해서 커튼을 이렇게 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커튼 또한 감성이 두드러지는 또 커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커튼 치고 또 주무시면 되고요. 또 답답할 때는 커튼 딱 걷으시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커튼은 원래 티큐브의 기본 옵션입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앉아있는 침실 그리고 소파들 다 고가의 커버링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어 뭐 필요에 의해서 또 뭐야 빨아서 쓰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주 깨끗해요. 이대로 쓰셔도 무방할 정도의 고가의 소파 커버링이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메인 침실에 와 있는데요. 메인 침실 위로는 이렇게 오픈장, 상부장이 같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명 수동으로 껐다 켰다는 이 조명 전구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이십사 인치 티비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거실에서도 보실 수 있고 메인 침실에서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편하게 티비도 시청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옷장 겸 이불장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예, 크고요.
아, 옷장이 꽤 크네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토출구가 또 양쪽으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네.
얘는 도메틱 에어컨의 송풍구입니다.
음.
이쪽에서 시원한 바람으로 여름철에도 쾌적한 또 캠핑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옷장 아래로는 트루마 히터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참고로 또 바닥에는 바닥 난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에, 기본으로 적용된 옵션인데요. 막 따뜻하게 뜨끈뜨끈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이백이십으로 돌릴 수가 있는 전기 바닥 난방 판넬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맥스팬, 거의 사용감이 없는 아주 깨끗한 맥스팬, 그리고 섀도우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입니다. 성인 두 명, 아이 두 명 해가지고 네 명이서 앉아서 다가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간단하게 의자 하나 넣게 되면 다섯 명까지도 앉아서 다가를 즐기실 수가 있는 테이블 겸 또 침상으로도 개조가 가능한 거실입니다. 이거 거실. 그래서 이쪽으로도 어, 성인 한 명, 특히 여성분들 좀 키 작은 여성분, 엄마가 여기서 주무실 수 있을 정도의 큰 사이즈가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이렇게 기역자 상부장, 또 아래로도 작은 소품들을 넣을 수 있는 장들이, 오픈장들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이제 티큐브가 작아서 좀 답답하냐 하시는데 다 이렇게 오픈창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도 오픈창, 이쪽 거실도 오픈창, 그리고 후면 주방도 오픈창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 답답하지 않다, 아기자기하지만 시원한 개방감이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주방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싱크볼, 그리고 그 좀 사용을 하지 않은 가스레인지 이렇게 같이 거의 사용 아예 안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로는 냉장고, 쓰리웨이 냉장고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난방도 가스, 냉장고도 가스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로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는 뭐 콘센트라든가 이것저것 많이 좀 여유롭게 달아놨기 때문에 고객님들 쓰시는데 편안하게 또 전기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침실을 혹시라도 몰라서 누워봤는데요. 요즘 제가 영상을 많이 찍고 있는 저희 베스트 알브이의 캠핑카 침실만큼 아주 넓고 성인 두 명 자도 편하게 잡니다.
네, 네. 충분한 공간 나오죠.
예, 예, 충분하죠.
예.
이제 말고 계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그 카라반 하우스에 입고가 되어 있는 이십 년식의 티큐브 K 모델, 신형 모델이죠. 가구 보시면 아십니다. 체리색 아니에요. 신형 모델이 입고가 돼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는 뭐 세차 한번 하면 깨끗하고요. 내부는 아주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훌륭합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렇게 커버링까지 깔끔하게 씌워놨기 때문에 더욱 더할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뭐 티비, 히터, 천장에 맥스팬, 에어컨까지 어디 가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저희 티큐브 K 이십 년식입니다. 그리고 판매 금액은 이제 할인을 해서 천백만 원에 저희가 즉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모든 점검 상태 다 해놨기 때문에 바로 달고 나가셔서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카라반하우스에 입고된 티큐브 K 보여드렸는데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 계신다면 빠르게 또 연락 주시고 또 바로 출고하셔서 겨울 캠핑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